안녕하세요. 배사임당입니다. 지금은 깜깜한 밤입니다. 애들 재우고 이렇게 반찬통을 널어놨습니다. 왜? 제가 7년차 주부이거든요. 그래서 제 7년을 함께한 반찬통을 한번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중에서 좋았던 거, 조금 아쉬웠던 거, 그런 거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락앤락 통인데, 이거는 제가 냉동밥을 해 먹을 때 쓰는 용기예요. 저희 집에 밥통이 없어요. 뭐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저희 집에 밥통이 없어서 늘 솥밥을 해 먹는데, 그 솥밥을 하면 남는 밥들을 여기다가 바로 넣어서 얼리면서 쓰고 있죠. 그래서 이게 원래 3개 한 세트거든요. 그 색깔이 마침 딱 3가지예요. 밥 양이 다 다르니까, 그래서 아빠 밥은 많게, 뭐 애기 밥은 조금 그렇게 해서 색깔별로 구분하니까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거는 이제 아빠는 이게 용기가 좀 작은 것 같아요. 밥 양이 많으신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유리니까 렌지 돌릴 때도 안심하고 돌릴 수 있어서, 우리 귀찮을 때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거 바로 <laughs> 이렇게 그냥 여기다 밥 녹았는 밥 그냥 바로 주기도 편해서. 다음엔 왜 WECK, 그래서 왜 이렇게 했는데, 자, 이 병은 제가 미국에 여행 갔을 때 편집샵 같은 곳에서 이걸 봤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이거를 사가지고 왔는데 독일 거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잼병, 그리고 청, 매실청이나 뭐 레몬청 이런 거 많이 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드시는 분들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딸기잼을 안 해 먹어요. 그냥 사 먹거든요. 그래서 담을 게 없어갖고 여기 된장은 집에 있으니까 그래서 된장을 담아서 쓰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열어요. 그래서 이게 다 분리가 돼서 설거지하기는 좋은데, 이게 막 떨어지고 고정돼 있는 게 아니니까 열고 닫을 때 조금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얀색으로 돼서 그냥 이렇게 열고 닫듯이 하는 뚜껑도 따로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그 뚜껑을 한번 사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시리얼이나 그 그래놀라, <laughs> 세련되게 그래놀라 같은 거 먹을 때 여기다 담아놓는데, 사실 뜯어서 여기 붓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냥 지퍼백에 바로 먹고 버리지, 여기 담으면 또 설거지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막 실용적으로 쓴다기보다는 그냥 예뻐서 그냥 쓰고 있는데 좋아요. <laughs> 그냥 이 정도고요. 이거는 이제 옥소 제품이에요. 진짜 냉장고에서 꺼내서 이렇게 담았는 거 보여드리려고 꺼내놨어요. 그래서 세트로 구매를 했나봐요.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렇게 큰 통도 있고 막 사이즈별로 다 있는데, 제가 그래서 아, 사이즈 추천을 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일 많이 쓰는 건 이 사이즈를 제일 많이 써요. 그래서 여기에 그 두부 이제 먹고 반 정도 남잖아요. 여기에 물러서 같이 넣기 좋은 것 같아요. 밀폐력도 좋고 물이 이렇게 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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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물이 흐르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요 통에도 이제 뭐 과일 남았는 거 이렇게 담아놓으면 착착착 담겨 이게 이렇게. 그래서 냉장고에 넣을 때도 이렇게 딱 쌓아놓으면 냉장고 문 딱 열면 아, 우리 집이 정돈된 집 같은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 예뻐요. 우리는 다 예뻐가지고 <laughs> 예쁜 게 좋죠 뭐. 그래서 이 통은 제가 처음에는 이제 뭐 호박 썰고 양파 썰고 우리 뭐 파 남은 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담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주부의 삶을 살다 보니까 설거지하는 게, 이 통 설거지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잘 안 쓰고 있는데 이제 큰 통을 살 때는 잘 생각하고 사야 되겠구나. 이제 이 통을 보면서 제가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같은 옥소 제품인데 원터치 밀폐용기, 원터치. 그래서 열고 닫기가 우선은 편하고, 이걸 사용할 때 또 냉장고에 안 들어가요. 저희 집 냉장고가 이만큼 높지 않은 거예요. 칸칸이 이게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저기 장에 높이도 너무 높고 넣어도 이게 너무 길어요. 그래서 잘 들어갈 데가 없다는 거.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넣으실 때는 너무 긴 거나 너무 큰 거는 잘 생각하셔서 쓰고, 요거는 이제 파를 제가 담았는데 예쁘죠? 이 사이즈는 아이 소풍 갈 때 제가 이 통에 담아줬어요. 왜냐면 열고 닫기 쉬우니까. 설거지 할 때가 조금 불편해요. 이렇게 보면 이거를 이렇게 분리해서 고무를 빼고 이것도 빼고 이렇게 이렇게 빼야 되고, 여기 그러면 물이 들어가요. 그러면 물을 털어주고 물기를 이렇게 빼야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설거지 할 때 좀 이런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이렉스 제가 이거를 설명하려고 오늘 반찬통 이 용기를 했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제가 미국에 사는 친구 엄마가 저한테 이거 좋다, 이거 사서 써라 진짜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마침 백화점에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는데 아, 진짜 좋다. 여기다가 김치를 넣으면 냄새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또 이게 씻을 때 여기 보시면 그냥 이렇게 막 씻기 좋아요. 제일 작은 사이즈는 애기 이유식 할 때 여기에다가 이제 이유식 조금 해서 이렇게 막 줬던 기억이 나고, 반찬 애매하게 남았을 때 여기에다가 착착 넣으면은 사이즈가 좋아요. 그런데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는 요 사이즈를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반찬, 뭐 밑반찬 같은 거 쓰기에는 이게 제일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지금 멸치 볶음이 있고 여기다가 김치 담았는데 한식 반찬은 여기에다가 잘 넣게 되더라고요. 자, 여기에다가 담으면 냄새가 조금은 나요. <laughs> 지금 냄새가 조금 나는데 원형을 잘 써서 제가 이 사각도 샀거든요. 이거 그런데 여기 이제 나물 같은 거 이렇게 삼색 나물 이렇게 담기에는 좋고 원형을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제가 실제 쓰고 있는 것들 반찬 용기 설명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좋은 날 또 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